워렌 버핏 투자의 전설. 그의 조언은 수십 년 동안 투자자들에게 길잡이가 되어왔습니다. 오늘은 버핏의 여덟 가지 명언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조언을 드릴 예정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세요. 일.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라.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라. 버핏은 시장의 감정에 휘둘리지 말라고 했어요. 모두가 사들릴 때는 과열 신호, 모두가 팔 때는 기회의 순간. 냉정하게 시장과 반대로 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좋은 기업을 영원히 보유하라. 좋은 기업을 찾았다면 영원히 보유하라. 버핏은 단기 매매 대신 장기 투자를 믿었어요. 코카콜라처럼 지속 가능한 경쟁력을 가진 기업을 선택하고 시간이 그 가치를 증명하게 두세요. 삼. 손실을 최소화하라. 버핏의 첫 번째 규칙은 돈을 잃지 않는 겁니다. 위험을 분산하고 철저한 분석으로 손실을 줄이는 게 성공 투자의 시작이에요. 안전마진을 항상 기억하세요. 사. 훌륭한 회사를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가격에 훌륭한 회사를 사는 게 훌륭한 가격에 괜찮은 회사를 사는 것보다 낫다. 버핏의 가치 투자 철학이에요. 저평가된 보석 같은 기업을 찾아 그 가치를 믿으세요. 오. 아는 것에 투자하라. 버핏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업에는 절대 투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산업과 기업에 집중하면 리스크는 줄고 자신감은 커집니다. 육백 미러가 앞 유리보다 선명하다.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과거는 교훈을 줍니다. 기업의 과거 성과와 경영진의 신뢰도를 분석해 미래를 준비하세요. 칠. 이발사에게 묻지 마라. 이발사에게 머리를 자를 필요가 있는지 물어보지 마라. 이해관계가 얽힌 조언은 피하세요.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스스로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팔. 인내심 있는 투자자가 승리한다. 주식시장은 활발한 투자자에게서 인내심 있는 투자자에게로 돈이 옮겨가도록 설계되어 있다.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인내심으로 가치를 기다리세요. 버핏의 성공은 바로 이 인내심에서 왔습니다. 결론. 워렌 버핏의 여덟 가지 조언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시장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좋은 기업을 믿으며 인내심으로 가치를 기다리세요. 이 원칙들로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